저는 이제 소아과 의사고, 그 다음에 그 뒤로 이제 제가 뭐 소위 말하자면 일종의 커밍아웃을 했지만, 이제 저희 아이가 그 정신질환이 있고, 그런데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두 가지 점에서 충격을 받았어요. 첫째는 내가 <laughs> 소아과 의사고 소아과 의사로 먹고 살았는데 그때까지도 자폐라는 거에 대해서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네? 이런 생각. 예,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대학 다니면서 자폐에 대해서 배운 것도 하나도 맞지도 않는 얘기였던 거예요. 우선 그게 이제 첫 번째고, 또 하나는 이 자폐인이 살아온 역사하고 신경다양성이라는 문제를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모든 장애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 열렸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저는 정신장애인의 전형적인 서사를 저도 다 겪었거든요. 예, 맨 처음에 뭐 아이가 너무 이상해서 당황하고, 그 다음에 아이가 병이라는 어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병이라는 사실을 알고 절망하고, 그 다음에 자기 지나간 삶을 다 돌이켜보면서 내가 뭘 잘못했나, 아이한테. 내가 뭘 잘못했기에 우리 아이가 이렇게 됐나. 이런 거를 다 자기 삶을 일일이 검열하는 거예요. 밤마다 그렇게 합니다. 정말 한 2년 정도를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예. 그러다가 나중에, 아, 이게 정말 뭐 누구의 잘못에 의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삶의 불행이구나. 삶이라는 게 살다 보면 뭐 불행도 있고 행복도 있고 뭐 다 있는 거죠. 영광도 있고 실패도 있고 다 있는 거죠. 그런 하나의 국면이구나, 내가 이것이. 요즘 이제 그 더불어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데 대한 사람들의 공감, 이런 게 아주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 대한 저변이 엄청나게 확대됐어요. 옛날에는 자폐라 그러면 자폐 서사 같은 거를 누가 읽겠어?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자폐에 관한 책이 막 베스트셀러가 되는 이런 기현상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현상이죠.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일단 첫 번째다. 우리 사회가 변하고 있다. 예, 우리가 옛날 같으면 소외된 사람들, 그다음에 저는 보통 그렇게 표현하기 좋아합니다. 이게 어딘지 약간 다른 사람들, 예, 주류와 약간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폭증하고 있다. 그 왜 그러느냐면, 아, 이게 다 같이 살아가야 되고, 그 다음에 나와 다른 사람을 인정한다고 하는 결국은 나를 인정하는 거거든요. 예, 왜냐면 우리는 누구나 다 남하고 전혀 다른 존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도 그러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이 책이 성공할 수 있지 않았을까. 여기서 나오는 공감 능력하고 체계화 능력 그 검사는 그러니까 사람을 그렇게 분류하기 위한 게 아니고 학문적인 목적이죠. 학문적인 목적이고 우리 인류가 이런 스펙트럼 속에서 존재하더라. 그러니까 근데 자폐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체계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쪽의 특성이 자폐 특성하고 너무너무 비슷하더라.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자폐라는 것이 질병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사고 패턴의 특성이다. 예, 그래서 그런 거고, 그 사고 패턴의 특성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인류의 사고 패턴 속에 내재되어 있는 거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한 방편이죠. 뭐 100명의 장애인 있으면 100명이 다 다르다고 얘기를 하죠. 장애학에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다 장애인은 다 다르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편의상 그거를 이제 범주화한다면 정신장애인, 신체장애인, 그다음에 발달장애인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발달장애 대표가 자폐인데, 자폐 부모들이 어떻게 보면 이 다른 모든 장애인들한테 하나의 본보기를 보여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폐라고 하는 것도 처음에 초창기에는 천형이었습니다. 자폐라는 얘기를 꺼내질 못했어요, 어디 가서. 왜냐하면 부모가 뭘 잘못했길래 애가 저 모양이 됐냐 이런 소리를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당신 이거 안 낫는 병이니까, 그땐 병이라고 했잖아요, 자폐를. 애는 그만 저 수용소 같은 데 보내버리고 어디 가서 입 딱 다물고 이런 애가 있었다는 사실조차 당신 기억에서 아예 지워버리고 그러고 새 출발해라, 이런 얘기를 의사가 진료실에서 했단 말이에요. 부모들의 역사죠. 그러니까 부모들이 엄청난 노력을 해가지고 차츰차츰 차츰 차츰 자폐인도 사회의 일원이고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고 남과 똑같이 삶을 누릴 권리가 있고 이런 거를 인정받기에 이르렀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폐라고 하는 특성이 우리 인류가 갖는 굉장히 고유한 특성이구나라는 게 이제 이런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수치스럽게 생각하거나 감출 필요가 전혀 없구나. 그런 식으로 인식을 바꿔오기까지 부모들이 뭐 거의 한 7, 80년간 정말 뭐 거의 목숨을 걸고 싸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저는 이렇게 정신질환 쪽으로 약간 고개를 돌려보면 정신질환은 아직도 부모가 뭘 잘못했기에 애가 이 모양이 됐어. 정신질환자들은 아무 쓸모없는 인간들이야. 어디다 감춰버려야 돼. 집안의 수치야. 이런 데서 아직 한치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차이가 어디서 나왔는지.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정신질환 부모들하고 정신질환 부모들이 연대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계기를 좀 마련해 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가장 깊게 있습니다. 자폐라는 거는 아무런 의사소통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생활 기능도 안 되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더라. 그래서 스펙트럼으로 존재하더라 라는 게 일단 자폐에 대한 지금 개념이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찍 발견해서 일찍 치료해주면 기능이 훨씬 좋아지더라는 거야. 네. 그러면 일찍 발견해야죠. 그럼 일찍 발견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부모가 봐서 보는 것보다는 의사가 보는 게 낫잖아요. 그러면 소아과를 활용하라고 제가 계속 주장하는 거예요. 왜냐면 소아과는 지금 어렵잖아요. 근데 소아과는 있기는 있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지금 우리 계속 출산율 줄어든다고 뭐 하고 그랬는데 애를 낳는데 봐줄 의사도 없으면 누가 애를 낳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소아과라고 하는 건 없을 수는 없는 거예요. 지구상 어느 사회에도 소아과 의사는 있어야 됩니다. 그럼 소아과 의사들을 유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제도를 다 뜯어 고쳤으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굳이 할 수, 뭐 출산율 줄어드는 것 자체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정부에서 보조를 해갖고 소아과라고 하는 거를 명맥을 유지하자라고 했을 때 그래도 고등교육을 받고 고급 인력 풀인데 거기에 정부가 상당한 돈을 투자해서 소아과 명맥을 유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들을 잘 써먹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발달장애를 조기에 진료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소아과에서는 영유아 검진이라는 걸 합니다. 애들이 태어나면, 예, 뭐 다 뭐 2주, 4주, 뭐, 그 다음에 뭐 2개월, 3개월, 예, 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계속 봐요, 애를. 계속 보는데 그때 소아과 의사가 이건 조금 이상해라는 거를 부모보다 훨씬 더 잘 발견할 수 있어요. 지금은 그게 트레이닝이 안 돼 있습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 자폐를 배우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만약에 우리가 돈 안 들이고 고급 인력을 처음부터 키우는 것보다는 소아과 의사를 조금 가르치는 편이 훨씬 낫죠. 훨씬 싸죠. 네, 훨씬 싸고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정상이라고 하는 소위 정상이라는 범주에 드는 아이들을 워낙 많이 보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벗어나는 아이들을 금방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소아과 의사가 딱 보고 이상하다라고 판단했을 때 바로 자폐 진단이라는 거는 딱 보고 뭐 예를 들어 병원에서 하루 종일 검사 받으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자폐 진단 받는 것 자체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몇 주, 몇 개월이 걸려요. 그러면 소아과 의사 이상하다라고 했을 때 바로 얘를 도와줄 수 있는 치료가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그 사실 치료라는 말은 이 분야에서 이제 상당히 우리 개입이나 중재라고 얘기하는데 그걸 뭐라고 표현하든 치료라고 하든 개입이라고 하든 중재라고 하든 교육이라고 하든 일단 손을 쓰자는 거예요. 그것도 소아과 의사가 할 수 있어요. 예, 하는 거예요. 하고 그 다음에 소아정신과 선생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쭉 진단 과정을 뭐 6개월 걸린다 그러면 6개월 동안 진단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자는 거예요. 미리 하자는 거예요. 그게 미국식이에요. 지금 미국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애가 이상하다, 자폐가 의심된다 그러면 바로 중재에 들어가요. 예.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정밀 진단 해보니 자폐가 아니더라 그러면 안 하면 돼요. 그때 가서. 예, 그냥 그만두면 돼요. 예. 그러면 일찍 했을 때 나중에 우리 사회가 누리는 그걸 생각해 보세요. 예? 만약에 혼자서 밥을 먹을 수 없고 혼자서 화장실에 갈 수 없는 사람이 있다. 근데 이 사람을 우리가 미리 개입을 해서 뭐 충분히 사회에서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다. 예? 그렇다 그러면 거기에 사회적 비용이 들어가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지금 당장 소아과 의사한테 그 돈을 더 줘야 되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돈을 투자했을 때 더 많이 건진다 그러면 당연히 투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터놓고 얘기하면 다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